어, 이제 해외 나가기 한 한 달 반 전인 것 같은데 예전에 따려고 했었던 이중 소형을 한 번 더 시도하러 왔습니다. 해외에서 오토바이를 타려면 거의 다 이종 소형 면허가 있어야 기능치라고 맞습니다. 여기는 강남 면허 시험장이고요. 굉장히 떨립니다. 유튜브로 공부를 좀 하긴 했는데 떨립니다. 아니 그리고 오늘 날씨가 이십오 도인데 왜 이렇게 더워? 네, 합격했습니다. 아, 아니 너무 무거워서 진짜 어떡하지? 처음에 굴곡 때 탈선 한번 해가지고 감점 먹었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 긴장해가지고 막 달달달달달 떨면서 했는데 아 합격했습니다. 네, 아 유튜브를 많이 본 그, 그, 어? 그게 있네요. 저 다음에 이제 기다리시는 분이 외국인 분이셨는데 엄지를 척 해주시길래 기분이 너무 좋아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 You're so nice ride. Yeah, I saw it.
Yeah, thank you. I was so surprised because, uh, yeah, but I drive, let's see, when I was eighteen, so that's fifteen years.
Yeah. So heavy, right? Wow.
It's first time.
First time.
<laughs> Yeah, that's
But I've driven
Really?
surprise. Yeah, without any any exercise.
fifteen years in my home country.
Congratulations.
Thank you.
Yeah.
You wanna buy Ducati <laughs> anyway?
아,
Yeah.
Here, here.
와, 두가리. 아까 그 외국인 친구분 친구분한테 사이다 받았습니다. 예, 제로 센스. 사진 찍어야 돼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laughs> 꿀꿀 콩나물 칠천구백 원. 풀무원 게 맛있다 그랬어. 우리 할머니가. 풀무원이 없나? <clears throat> 찌개 두부, 풀가스, 다진 마늘 본 사람? 여기 있다. <gasps> 다진 마늘 이렇게 비싸다고? 칠천오백 원? 참치액 작은 거, 맛술 작은 거, 제일 중요한 미역, 정성원 작은 미역. 계란 안 깨지게 조심히 가야 됩니다. 어... 설거지부터 해야 되네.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한 이 정도 불리면 되겠죠?
놔두고 좀 더 넣어? 한 이 정도 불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들기름 많이, 그리고 식용유 조금. 식용유를 왜 넣냐면 발화점, 그 들기름의 발화점이 많이 낮아서 식용유를 하면 뭐 덜 튀. 소고기. 아, 오늘 좀 무리하는데. 무리 좀 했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서. 미역이 좀 많나? 뭐 많이 먹지 뭐. 한 요 정도 익어줬으면 간장, 참치, 맛술, 다진 마늘. 으아, 뜨거워라, 뜨거워. 좀 많은 필인데? 오, 딱 맞다. 느낌이 좋은데? 음, 아, 다시 바뀌지 않습니다. 뭐 몸에 안 좋은 건 아니니까. 몸에 안 좋네. 담배랑 술이 더 안 좋지 뭐. 아, 좋은데? 잘 먹겠습니다. 와, 행복하다. 와, 비룡인데? 다 미쳤는데? 소고기, 김치, 미역, 닭가슴살 밥은 뭐 미친. 미역국 진짜 잘하네. 미역국 리필해옴. 자기야, 설거지 좀 해줄래? 어? 아니, 나 이거 영상 다 찍었는데 설거지 좀 해줄래? 자기 없습니다. 아, 오늘 너무 기분 좋은 하루가 끝났고요. 짐 정리하고 씻고 뭐 영화 하나 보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제가 올렸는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정리하는 시간을 좀 보내고 있는데, 어, 정리가 그래도 거의 다 됐고 또 새로운 시작이 또 있어서 어, 매듭을 좀 잘 짓고 있는 중입니다. 뭐 차도 팔았고 값이 나가는 건 이제 거의 다 팔았고요. 해외에 좀 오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이것저것 다 정리 중입니다. 정리정돈을 완전 잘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예. 육 개월 시작으로 아마 또 복귀를 할 것 같아요, 유튜브를. 그래서 일상 영상도 좀 올리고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릴스 같이 찍는 친구랑 막창 먹으러 갑니다. 그 지인 인스타 스토리 보고 되게 맛있어 보이길래, 또 막창이 대구에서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막창 감별사로서 또 한번 맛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웨이팅 많네?
모기 한 다섯 방 물린 것 같다.
야, 모기가 많아?
와.
계속 움직여. 가로막살 두 개 가브리살 하나.
이게 막창이 아니네. 갈매기입니다, 갈매기. 갈매기네.
그러네.
와,
야, 와, 맛집인 이유가 있네.
미쳤는데? 아니, 새우도 왜 안 짜? 와.
사실 가격은 좀 있는 편인데 일 인분에 백삼십 그램인데 만 팔천 원이니까 그 가격을 떠나서 더 주문을 할 수밖에 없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 인분에 밥 하나씩 먹었나? 쫄면까지.
진짜 나 진짜.
나 올해 들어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었어.
와, 너무 습하다. 아니, 비는 그쳤는데 진짜 덥다. 안녕하세요, 강림입니다. 아, 집이 좀 개판이죠. 집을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제 아, 예, 뭐 지금 좀 티비도 원래 있었는데 정리를 했고, 안에도 보시면 이제 다 안 비었구나. 그리고 옷도 네, 정리 중입니다. 코 수술을 왜 했냐면 복싱을 하다가 코를 맞았는데 코끝이 좀 붓고 그때부터 냄새가 좀 안 나는 게 어, 축농증인가? 원래 비염이 심했었는데 그래서 좀 이따가 병원에 가서 이제 씨티를 찍어보니까 코뼈가 이제 내려앉아 있고 축농증이 굉장히 심하고 비염도 심하고 그래서 코 수술을 했어요. 아, 정말 아, 다시는 하고 싶지 않네요. 일단 책 정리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박스를 집 앞에 놔두면은 수거해 간다고 합니다. 어, 지금 현재 조금 조금씩 또 정리를 하고 있고요. 짐이 미니멀리스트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maximalist였더라고요. 말이 안 나오네. 이건 유튜브 그때 프 코너 할 때 썼던 큐 카드들, 그리고 제가 직접 찍었던 사진들인데 이쁜 것들을 제가 추려서 큐 카드로 썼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식사하셔야 되죠?
식대 나오나요?
식사 데이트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저희 그 식사는 제공합니다.
아, 제공 되나?
근데 셀프라 가지고 저기 상 좀 켜주시겠어요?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한 시간 정도 걸려.
봤을 때 여섯 시간 걸려, 여섯 시간.
한 시간 걸려, 한 시간.
한 시간만 한다 그러면 나?
두 시간 걸려.
두 시간만 한다 그러면?
어, 진짜 딱 두 시간 걸려. 옷. 입을 만한 옷이 너무, 너무 많지. 그러니까 세계 가는 거 아니면 입을 만한 옷이 너무 많은데.
중간 체크! 와, 진짜 많긴 하다. 신발 다 버립니다. 가지고 갈 거. 이거, 이거. 이건 나눔을 해놨는데 한 삼 일 동안 가지고 가라고 하고 나머지는 또 갔다 와서 한 번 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 정리가 자몽이 끝났습니다. 아, 이 차 짐. 여기 있던 것들은 다 나갔고 정수기 뺐고 우주 일로 와. 두 번째. 진짜 다 해갑니다. 와, 오케이. 오케이. 당근, 당근, 당근 가지러 오기로 했고 버리면 되고 당근, 당근. 아, 마지막. 여기 중간에 네 대 될 수 있는 곳. 여름에는 냉난방기에서 물이 떨어지고 겨울에는 습기에서 물이 떨어져서 차에 도장이 다 벗겨집니다. 예전에 저도 여기서 도장이 벗겨져 가지고 다 노출되게 만들어 놓고 여기 중간에 차를 대게 만들어 놔가지고, 그리고 여기 저기 받게 되면은 아침에 또 차 빼달라고. 네, 야, 완전히 깔끔하죠. 이건 뭐 입주 청소를 했는지, 아, 그건 아니고, 아무튼 사 년간 살았지만 이제 해외에 가야 돼서. 그리고 이 친구는 우주입니다. 제 친구가 지금 출장 가서 제가 잠깐 맡아놓고 있는데 어, 잠깐 데리고 왔습니다. 아, 재산에 두 개 더 있네요. 그 예롤 작가님한테 받은 제 그림, 그리고 그 제 대형 캐리어. 저한테 리모하는 추억도 많고, 그림 선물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 받아본 선물이기 때문에 네, 이거는 친구한테 좀 맡아달라 했습니다. 그리고 뭐 가전제품이나 이런 것들은 나눔할 수 있는 것들은 나눔을 했고, 팔 수 있는 것들은 웬만하면 팔았습니다. 뭐 티비, 냉장고, 소파, 침대, 침대는 버렸고, 선반, 컴퓨터, 책상, 그리고 책 십팔만 원 정도 받았고, 옷은 큰 봉지로 해가지고 한 사십 봉지 나온 것 같아요. 귀여운 거. 네, 좋은 오후입니다. 어, 지금 보건소로
그냥 혹시 서류 놓고 갔었니?
가볍구나.
그래서 제가 휴대성에
아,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다 했다고요. 왜 자꾸 주는데? 어이쿠, 어이쿠, 왜 자꾸 주냐고요. 감사합니다. 화장품 황열병 주사 맞고 왔고, 콜레라 아까 병원에서 먹었고, 그리고 장티푸스는 내일 먹고 이틀 있다 먹고 이틀 있다 먹고 총 삼 일 먹으면 되거든요. 총 네 가지 예방접종 끝났고, 어, 총 금액은 이십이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해외에서 까딱 잘못해서 전염병 같은 거 걸리면 진짜 큰일 나니까 혹시라도 하는 차원에서 맞았고요. 옛날에 외할머니께서 대상포진 주사를 맞으라고 한 적이 있으셨는데 그때 맞았는데 저희 누나도 대상포진이 걸리고 제가 예전에 만났던 친구도 대상포진이 올라오는 걸 보고 이런 마음 먹으면 좀 그렇지만 그때 예방접종 맞기를 그래도 잘했다. 어린 나이에 걸리면은 진짜 고생할 뻔했는데 뭐 안 걸렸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네, 오늘은 친구가 됐고요. 아무튼 말라리아는 약이 너무 세고 좀 그렇더라고요. 아프리카를 가더라도 깊숙한 숲속에 인적 드문 곳 그런 데 가면은 무조건 먹어야 된다고 하시는데, 이번 여행의 코스에는 일단 아프리카는 최대한 안 넣는 걸로 해서 계획을 한번 짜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맥북 샀습니다. 네, 이런 신문물을 제가 오랜만에 접해보는데 터치로 뭐 손가락 세 개로 하고 팔월 이일 밤인데 육일날 가거든요. 비행기 오늘 예매했고 내일 숙소 이제 예매하고 내일 이제 마지막 짐 한번 싸고, 아 그리고 눈썹은 문신 제거했고요. 이제 거의 다 장비가 왔어요. 카메라 큰 배낭 하나, 작지 않은 배낭 하나, 저에 대한 물질적인 저의 재산 총 두 개 가지고 그것 말고는 아예 없어요. 물질적이지 않은 재산 너무 크게 넣. 이제 해외여행 나갈 준비는 어느덧 거의 다 끝났고요. 좋은 밤 보내십시오. 바이. 이건 어디로 가야 되지? 오케이. 어, 곧 도착인데. 으아. 안녕. 아, 엄마 집이 밀양입니다. 아, 밀양 영화 정말 감명 깊게 봤는데요. 해외 가기 전에 가족들 다 뵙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일단 경산에 누나를 만나러 갑니다. 버스 왔습니다. 네, 서울역 도착했습니다. 딱 십 년 전에 백팔만 원 가지고 상경했었는데 그때도 아무것도 없었지만 떠나기 전날 지금도 아무것도 없이 서울역에 다시 오니까 약간 야레잇하네요. 십 년이 딱 됐다는 게.
시리야, 누나 전화해줘. 빼이.
하시면 됩니다. 리온이 자는데.
안녕하세요. 잘 자네.
바보 아니다. 얘 똑똑한 거다.
에이, 할머니하고
이현이 잘 있었어? 뭐야, 봉숭아 했어? 이쁘네. 엄마가 해줬어? 봐봐. 이쁘네. 아, 같이 왔나? 어? 뭐 갖고?
아, 그거 안 돼. 강림아.
어, 좋네. 말이 길다, 말이 길다.
말이 길다 그래.
원래 원래 자신 없으면 말로도 그거 하지.
원래 말이 길다, 말이 길다.
이야, 복숭아야.
응, 복숭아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떴어.
고맙다, 야.
자, 스타트.
잘 먹겠습니다. 받으십시오.
국 많대.
응.
미안해.
아니야, 강림아.
응?
뭐?
강된장으로 먹어줘.
미안, 진짜 미처 보지 못했다.
이거 하고.
강된장 하나 이쪽으로 해가 요,
여기도 있고.
오케이.
요, 요렇게 두 개 많이 해서 밥 싸.
오케이. 이렇게.
강림 거저
음.
진짜 맛있는 강된장.
쌈을 한 두세 장 이렇게 많이 해서.
아니 아니.
맛있네. 그래? 동거 계획은 없고?
누구야?
부럽다.
우리 형강님이 저 외국 가, 가기 전에 오늘 다 모였는데 전부 다 어, 얼굴 봐서 너무 행복하다.
네, 감사합니다.
광지 빠져가 조금 그렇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돈 벌어야 돼.
그래. 열심히 돈 많이 벌어갖고 나중에. 자, 전부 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제로 이거 하나밖에 없다.
아이고.
내가 요새 이거 먹고 제로만 먹어. 다이어트 한다고.
음, 살쪘어.
찐 거라고? 나 지금 한 육 킬로그램 쪄갖고.
강림아 씹어 먹어.
응.
강림아, 이거 한번 먹어봐.
그게 뭔데?
좀 맛있네.
매실.
이거는
참외.
마실 마실.
참외?
마실 안 마실.
어, 참외, 참외.
참외로 무슨 짓을 한 거야? 그 짓을 했어.
미안하네. 아, 햇, 햇방울 토마토.
와, 이 서부 농사꾼들한테 이렇게 뭔가 열린다는 게 너무 신기해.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라. 이따가 콩국수 하면 그때 그래, 그때 딱 맞네.
<laughs> 밥 먹으러 오래요. 오, 와. 왜 자꾸 삼촌한테 뿌려?
요 스며들고로 선풍기 강림만. 국물이 더 필요하면 더 드립니다.
와, 좋은데?
케이크 좋아해.
누가 좋아해 케이크? 못 느끼겠는데.
완전히 장인의 손길로 만들었네.
맞아요. 정성이 담겼죠?
vlog 해?
어.
이모 할머니.
편지 하나 줄게.
감사합니다.
이마 조심해 잘 갔다
어, 이모야 갔다 올게.
너는 엄마한테 정기적으로 연락을 자주 하길 바래. 걱정한다, 걱정.
아, 삼촌 지금 우리 집에 가더라. 출발.
안녕. 전화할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집에 지금 놀러 가요.
조금 생각해볼게요.
지금 우리 집에 놀러 가요, 삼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